자, 18번 문제는 지금 벡터장 함수의 면적분 문제지. 우리 벡터장 함수의 면적분 문제를 풀 때는 기본적으로 주어진 곡면이 폐곡면인지 아닌지 봐줘야 되는데, 자, 얘는 그냥 평면 영역이기 때문에, 자, 이런 건 폐곡면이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자, 얘는 대놓고 열린 곡면. 자, 열린 곡면 위에서의 벡터장 함수의 면적분이기 때문에, 자, 얘는 이제 정의를 이용해서 계산을 좀 해줘야겠는데, 정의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겠다라는 건 F 내적 NDS를 실제로 계산을 하겠다라는 거야. 근데 우리 이거 NDS를 공식처럼 외우고 있었던 거였거든. 뭐였냐면 NDS 자체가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fy, 1, dx, dy. 자, 얘였어. 자, 그러면 요 계산을 하기 위해서 이 평면의 방정식을 만들어 보면 이 평면의 방정식은 지금 x절편이 1이고 y절편이 2고 z절편이 3이기 때문에, 자, 요 평면의 이름은 지금 x 더하기 2분의 y 더하기 3분의 z는 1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자, 근데 우리가 법선 성분을 쓸 때 이 z좌표는 항상 1로 맞춰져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 양변에 3을 곱하면 3x 더하기 2분의 3y 더하기 z는 3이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법선 성분을 그냥 바로 뭘로 가져다 쓰면 된다는 거야? 3, 2분의 3, 1, 그리고 dx, dy 하고 쓰면 된다는 거야. 이 dx, dy, xy 범위는, 자, 이 주어진 곡면은 xy 평면에 정사영시킨 이 보라색 범위를 쓰는 거고, 그럼 식을 좀 정리해서 써보게 되면 일단 이중적분으로 바뀔 거고, 지금 벡터장 함수 f는 x-y, z 그리고 y인 거지. 여기다가 이제 내적 3, 2분의 3, 1 dx dy니까 이거 쭉 분배해주면 3x-3y, 자, 내적 계산하는 중이야. 3y 더하기 2분의 3z 그리고 더하기 y dx dy. 근데 이제 y만 좀 계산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2y가 바뀔 거고, 여기서 지금 문제에서, 자, 이 평면의 방정식이 얘이기 때문에 2분의 3z를 여기서 z는 3-3x 마이너스 2분의 3y인 거고, 나는 2분의 3z가 좀 필요하니까 2분의 3z를 좀 곱하고 나면 2분의 3z는 2분의 9 마이너스 2분의 9x 빼기 4분의 9 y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얘를 또 대입을 해. 그러면 2분의 3z 대신에 더하기 2분의 9 마이너스 2분의 9x 마이너스 4분의 9 y니까 자, 요 계산 쭉 해주면 또 이중적분에, 자, x끼리 빼면은 지금 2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3x. 자, y끼리 또 빼면은 마이너스 4분의 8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17y. 상수항은 그냥 갖다 쓰면 2분의 9 dA 하고 되겠지. 자, 근데 여기서 이제 x항, 자, 적분을 세 군데로 쪼개줄 거야. 근데 이 적분을 쭉 지금부터 어떻게 쪼갤 거냐면 마이너스 2분의 3에 이중적분 xda, 마이너스 4분의 17에 이중적분 yda, 그리고 더하기 2분의 9에 이중적분 da 하고 쓰게 되면, 자, 항상 이런 식으로 1차식이 등장을 했을 때는, 자, 지금부터 요 계산은 다 어떻게 계산할 수 있냐면 마이너스 2분의 3에다가 x의 무게중심 좌표 곱하기 넓이 빼기 4분의 17에 곱하기 y의 무게중심 좌표 곱하기 넓이, 그리고 더하기 2분의 9의 넓이 하고 쓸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얘네들을 갖다가 넓이로 다 묶어주게 되면 결국 마이너스 2분의 3의 무게중심의 x좌표, 마이너스 4분의 17의 무게중심의 y좌표 더하기 2분의 9 하고 계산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럼 여기서 결국 내가 무게중심 좌표 알고 넓이 알면 이 답 낼 수 있는 건데, 아까 전에 영역이 어디라 그랬냐면 이 보라색 영역이라 그랬거든. 얘를 XY 평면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자, 요런 삼각형이 되겠지. 근데 이 삼각형의 절편이 지금 1이랑 2라고 했기 때문에, 자, 요 점의 좌표는 지금 내가 1,0이라고 쓸 수 있고, 요 점의 좌표는 0,2라고 쓸 수 있고, 자, 요 점의 좌표는 원점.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가로의 길이가 2고 세로의 길이가 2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를 S라고 한다면 S는 지금 1인 거고, 자, 두 번째 중심좌표, 이 삼각형의 중심좌표는 X끼리 다 더해서 3으로 나누니까 3분의 1, Y끼리 다 더해서 2로 나누면 3분의 2가 되면서 이 덩어리가 X바, Y바가 되는 거야. 결론. 자, 넓이는 지금 1이라 그랬고 X바는 3분의 1, Y바는 3분의 2니까 이 문제의 정답은, 자, 3분의 1 곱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3분의 2 곱하면 이거 2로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6분의 17 더하기 2분의 9 하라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이랑 2분의 9 더하면 그냥 4인 거고, 얘는 6분의 24가 되는 거니까 6분의 7 하고 남겠지. 그래서 6분의 7 하고 남는 거니까 P랑 Q 더하면 정답이 13이 되겠네.